요즘 와인 선물 많이 하시죠? 선물 받는 사람이 좋아할 만한 가격대나 맛은 물론이고요. 와인마다 가지고 있는 의미 역시 굉장히 중요하죠. 가족, 은인, 친구, 연인까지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하기 딱 좋은 와인들 몇 가지만 추려왔으니까요. 여러분 꼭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물하면서 슬쩍 던지기 좋은 와인에 대한 스토리도 준비했으니까요. 꼭 외워가시길 바랍니다. 이 파시오네는 영어의 패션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누군가의 열정과 그 열정적인 아이디어를 지지하고 응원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은 와인일 것 같은데요. 말린 포도로 만들어지는 와인이다 보니까 수분이 날아가서 굉장히 농축된 과일 풍미와 부드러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달달한 코코아 같은 향도 나기 때문에 입문자들에게도 굉장히 부담 없는 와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놈 오늘 맛있네. 코코아 향이 정말 계속 강하게 올라와요. 사실 정말 초보자인 친구들이랑 먹을 때는 저는 이 와인 되게 추천할 것 같아요. 일그리지오는 이탈리아어로 흰머리를 뜻합니다. 네, 나이를 먹으면 더욱 깊은 생각을 하고 더 큰 지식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처럼 깊은 맛을 내는 잘 숙성된 와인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와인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끼안띠 와인인데요. 끼안띠 클라시코는 이 끼안띠 지역 내에서도 가장 전통적으로 와인을 빚어온 심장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생산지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만들어진 와인만이 이 명칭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렇게 병을 보시면 수탉 로고가 그려져 있는데요. 끼안띠 클라시코에만 부착이 가능한 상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여기에는 굉장히 재밌는 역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13세기 피렌체와 시에나 공국은 와인과 곡물이 풍부한 끼안띠 지역을 두고 토지 분쟁을 오랫동안 벌여왔습니다. 그래서 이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묘책을 하나 떠올리게 되는데요. 새벽에 수탉이 울면 공국을 대표하는 기사들이 말을 타고 경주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둘이 만나는 지점을 바로 경계선으로 정하기로 합니다. 시에나는 우리 닭아 잘 울어야 된다 하면서 굉장히 극진히 보살피게 되는데요. 반면에 피렌체는 검고 유독 마른 닭을 선택해서 먹이도 제대로 주지 않아요. 그래서 경주 당일에 피렌체의 수탉은 배가 너무 고파서 새벽부터 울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피렌체의 기수가 시에나의 기수보다 훨씬 먼저 출발을 하게 되고요. 둘은 시에나 성벽에서 불과 20km 정도 떨어진 폰테루톨리란 지역에서 만나게 됩니다. 네, 이런 끼안티 지역의 패권을 쥐게 한 사건으로 검은 수탉은 이곳의 상징이 됩니다. 이거 근데 진짜 좋아해서 많이 먹었어요, 초보자일 때.
확실히 와인이 굉장히 무겁고 묵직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산도가 굉장히 살아있고 적당한 타닌이 좀 돌아요. 이런 약간 산도 있는 와인들이 고기랑 잘 어울려요. 그 기름기를 굉장히 씻어주는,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삼겹살이랑 지금 먹어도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중저가 가격대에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과 엄청난 유명세를 지닌 와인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국내에서는 정말 몇 년 전부터 골프 와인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산페드로 와이너리의 1865라는 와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인의 기호에 굉장히 잘 맞고 한식과도 잘 어울리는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어지면서 골프를 취미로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18홀을 65타에 치라는 행운을 비는 의미로도 선물하기에 좋은 와인이죠. 골프백 모양의 케이스에 담아서 판매하기도 하고요. 골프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와인으로도 유명합니다. 칠레 와인들이 품종 캐릭터가 진짜 잘 살아있는데 야채 계열의 매운 향, 스파이시함이 좀 느껴지고 sweet한 바닐라 향도 좀 올라오고 토스트 향 진짜 많이 나요. 딱 한국인이 좋아할 맛이에요. 너무 무겁지 않고 산도도 있고 좀 부드러운 편입니다. 여러분, 6월 14일이 키스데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좋잖아. <laughs> 다른 건 몰라도 이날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날 연인에게 선물을 하거나 함께 마실 와인이 필요하면 이 와인 정말 주목하셔야 합니다. 보시면 레이블에는 클림트의 대표작인 키스가 그려져 있는데요. 약간 선물을 하면 하나의 예술 작품을 선물하는 느낌 같기도 해요. 이 작품의 초창기 이름이 키스가 아니라 연인이었다고 해요. 네, 이 그려진 여인이 누구인지는 불확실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클림트가 죽을 때까지 20년 넘게 만나온 평생의 연인 에밀리 플레게일 것이다. 주변에 결혼을 앞둔 커플이 있거나 특히 신혼부부에게 선물하기 좋은 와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기포가 진짜 예뻐요. 되게 자글자글한 기포가 계속 끊임없이 수직으로 좀 올라가는데 구운 사과나 토스트, 견과류 같이 구수해요. 비릿하면서 짠맛이 확 올라요. 미네랄이 굉장히 강하고, 그러니까 집에서 이 와인 먹을 때는 연어 구워가지고 먹었었어요. 아주 소금 잔뜩 뿌려가지고 시화할 때도 꽤 괜찮은 와인이에요. 알코올 도수는 12도밖에 되지 않아요. 하지만 스파클링 와인이 가장 빨리 취한다는 거. 그럼 누구랑 먹어야 돼요? <laughs> 아니, 데이트할 때는 스파클링 와인이야. 꼭 연인과 함께 키스데이에. 필리프 마츠에 대한 헌정 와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필리프 마체이에게는 와인을 굉장히 사랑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미국의 3대 대통령이자 미국인들이 꼽는 가장 위대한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입니다. 토마스 제퍼슨과 필리프 마체이가 주고받은 편지를 미국 정부가 발견하게 되면서 필리프 마체이가 미국 독립의 비밀요원으로 활동했다는 게 증명됐다고 하는데요. 네, 이탈리아에는 프랑스의 AOC처럼 와인을 분류하는 시스템이죠. DOC라는 제도가 존재합니다. 산지별로 와인 생산과 관련된 규정을 정해놓고 통제를 하면서 와인 품질을 관리하는 시스템인데요. 그래서 아무리 뛰어난 품질의 와인을 만들어도 규정에서 벗어난 포도 품종을 사용하거나 양조법을 좀 달리하면 가장 하위 등급인 테이블 와인, 즉 vino da tavola라는 이런 하위 등급에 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수적인 관리 시스템에 반발한 토스카나 지역의 일부 와인 생산자들이 DOC 규정에서 벗어난 와인을 만들기 시작하죠. 특히 프랑스 포도 품종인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 등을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프랑스 와인 생산에 사용되는 보다 작은 프렌치 오크통에 와인을 숙성하는 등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고품질의 토스카나 와인을 정말 슈퍼하게 맛있는 토스카나 와인이다 라면서 슈퍼 투스칸이란 이름을 붙이며 열광하게 됩니다. 그리고 20년 이상 장기 숙성이 가능할 정도로 숙성 잠재력이 있는 와인이라고 하죠. 컬러도 굉장히 진해요. 약간 붉은 컬러보다는 검은색에 가까운. 향이 여기서도 나요. 미국산 검게 익은 블랙 체리와 자두도 엄청 잘 익어갖고 즙 툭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 나고 은은한 바닐라랑 우드랑 담배 향도 좀 강하게 나는 편입니다. 예. 탄닌이 혀를 정말 오밀조밀하게 샥 조여요. 네, 산도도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요. 더 숙성하면 훨씬 더 부드러워질 와인이긴 합니다. 근데 신기하게 지금도 맛있어요. 필리프 마체이에게 헌정하는 의미가 좀 긴 세월 동안 이어질 수 있는 숙성 잠재력이 있는 스타일을 오히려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사람에게는 이런 선물을 좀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우리는 우리에게 선물을 좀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미래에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와인을 선물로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금 소개한 이 와인들은 GS25 편의점과 와인25 플러스에서 최대 47%까지 할인하고 있고요. 오늘 할인율 진짜 높다. 사러 <laughs> 가야겠네. 내가 사러 가야겠네. 특히 GS25 편의점에서 모바일 팝으로 현장 결제할 시에는 20%나 payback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영상 밑에 더보기에 적혀있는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와인시대 구독자분들에게는 추가 혜택도 드리니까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와인을 도감에 실어나갈 이박사였습니다.